침체 위기인 동남권 경제가 내년엔 2% 성장률을 기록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8년 만인 건데요. 이 밖에 지난 한 주간의 지역 경제계 이모저모를 정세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2020년 동남권 경제가 2.1% 성장률을 보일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BNK금융경영연구소는 지난 2017년 0.0%, 2018년 0.3% 마이너스 성장률을 보인 동남권 경제가 올해 1.2% 상승에 이어 내년에도 2% 성장률을 보이며 반등을 이어나갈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2%대 성장률은 지난 2012년에 이어 8년 만입니다. 연구소는 조선, 자동차 등 제조업이 내년 지역 경제의 성장을 견인할 것으로 보이고 서비스업도 주력 산업 개선과 정부 재정 지출 확대에 따른 민간 소비 회복 등으로 성장세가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부산 지역 IT 업체들이 동남아 시장 진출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부산정보산업진흥원은 지난달 10일부터 8일 동안 대만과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 동남아 지역을 방문해 열린 수출 상담회에서 부산 기업은 모두 7건의 양해각서와 96건의 상담 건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상담 금액은 4,400만 달러, 이 가운데 1,500만 달러가 실제 계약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진흥원은 예상했습니다. 가상 증강현실 기반 안전훈련, 홍채인식 출입통제, 블록체인 서비스 등 지역 IT 업체 6곳이 이번 수출 상담회에 참가했습니다. 부산 소재 12개 건설 관련 단체가 연합한 부산건설단체 총연합회가 출범했습니다. 대한건설협회, 대한전문건설협회, 대한주택건설협회 등의 부산시회와 토목학회, 부울경 지회 등 모두 12개 관련 단체가 회원으로 참여했으며 초대 회장은 박만일 대한건설협회 부산시 회장이 맡았습니다. 지역 건설 관련 단체가 망라된 연합회가 만들어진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 연합회 측은 지역 경제 발전과 건설 산업의 건전한 발전에 힘을 모으겠다며 설립 목적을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세민입니다.